아 예?
아,
쎄!
아 근데
손으로 꾹꾹.
뭐야, 애니비아 서포? 정글 뽑기? 아. 제라스 밀고 있는 템트리가 있어. 제라스 아기의 라일라를 가야 돼. 그래야 그렇게 좋은 였는데.
별풍선 서른한 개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제 트름도 좋아해 주신 거 아니에요?
감사합니다. 라인
아, 아 실수 한 마리.
이즈큐 피해서 이겼죠? 카르마 또 피했죠?
신뢰는 쟁취하는 그 자격을 갖춰.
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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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캐랑 하는 거 봐라. 캐랑 하는 거. 아, 지지. 오케이, 첫라인전 그럴 수 있어. 캐랑 캐랑 뭐라?
거리 조절?
<laughs> 결이어야. 대포 타라.
자르반 어디였지?
대포 타라. 대포 타라.
와, 레벨업 무슨.
최대한 막다. 어허. 어, 아이, 아이, 아이. 아, 왜 포커싱 바꿔? 아, 캐랑 하는 거 봐. 잘하긴 하네. 잘해.
아, 자르반 올라온다.
살려주세요, 저.
잠깐만, 이거를
아, 시우 또 죽어줘요. 봐도 될 것 같은데.
자르반 있는 것 같은데.
아, 아, 살려주세요. 진짜 못하겠어요, 게임.
자,
시유 시작.
아니, 아, 아, 나 착각해.
흔들리지 말아요.
음, 음. 아이씨.
교활한 실수와
어.
일단은. 아, 저 캐랑.
킨도 온다. 잘한다.
그거 와슈? 이. 준대. 잡았지? 와우, 레전드! 야, 씨야, 근데, 궁큐 다 맞춰도 지는데.
와. 아, 이 사람들 풀 없어?
근데 궁, 궁큐, 어휴.
안 돼, 럼블. 럼블 안 보인다. 럼블 뛴 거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럼블. 밑으로.
캐랑 노플.
살아서 내일을 맞이하겠어.
럼블 어딨냐?
아, 씨.
내가 럼블이면 돌긴 했는데.
아, 쉣.
셀 수 없는 전투를 치러
라인 토요.
야, 야.
<laughs>
흔들리지 말아요.
좀 쳐봐.
너무 완전 다 한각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얘네 노궁인가? 아씨, 여기 시야, 아,
일단 비교로.
없네. 아니, 이거. 아, 막아야 되는데.
와우.
안 돼. 오케이.
아, 아! 아, 진짜.
<laughs> 시우 W 못 피했어 방금?
그냥 그 길로 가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든 아군이든
바론 친다 우리.
줘봐.
바론 친다 전시우.
아 예?
어.
아!
쎄! <laughs>
아, 근데 내가 왜 지는 거야, 챔프가.
어쩔 수 없지.
W도 빼, 안 맞기 시작한 건데.
가비 가비.
흔들리지 말아요.
궁을 맞추는.
어, 슈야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이게 와드냐?
<laughs>
까비?
가비 좋은 시도였어.
아, 바로 알았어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나는
어, 예측했는데. 예측했는데 왜 못 맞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좀 잘하는 것 같은데, 자르반.
응?
자르반 좀 잘하는 것 같은데.
본이 형이잖아.